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캔사스의 유명한 노래죠. Dust in the Wind 한번 간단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곡은 조금 더 어렵고 긴데요. 짧고 쉽게 좀 커트해 봤습니다. 앞에서부터 볼게요. 첫, 첫 마디 도, 미, 도를 잡고요. 삼 번 도, 이 번 미, 일 번 도 잡고 솔 개방현 삼 번 줄은 솔을 칠 겁니다. 건드리지 않도록 하시고 도, 미, 솔, 도죠. 어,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세 손가락만 이용합니다. P, I, M. 물론 네 손가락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칙적으로는 세 손가락을 쓰기 때문에 three finger라고 하죠. 원, 투, 쓰리 finger요. 자, 오른손 패턴만 익히시면 왼손 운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개이름 보실게요. 도도, 미솔, 도도, 미솔. 앞부분이 이렇고 뒷부분이 일 번을 놔서 시 개방현을 씁니다. 도시, 미솔, 도시, 미솔. 이렇게 해서 첫 마디가, 자, 이때 오른손은 P M, P, I, P, M, P, I, P, M, P, I, P, M, P, I. 엄지가 오 번 줄 치고 사 번 줄 미까지 치죠. 딴다다 따다다 단다다 따다다. 요 리듬만 잘 따라가시면 무난하게 연주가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마디 볼까요? 이번에는 삼 번, 이 번 도, 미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 번으로 레를 잡고요. 도레, 미솔, 도레, 미솔. 뒷부분은 다시 일 번 도 잡고 도도, 미솔, 도도, 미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마디가 결국은 삼 번, 이 번을 계속 유지하고 일 번, 이 번 마디의 패턴은 도미솔 도, 도미솔 시, 도미솔 레, 도미솔 도 이렇게 오는 패턴이죠. 오른손 음, 음, fingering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어보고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죠. 다음은 이 번 유지하고 삼 번을 라를 잡고요. 미라 잡습니다. 이 번 줄 개방현 C를 쓰고 오 번 줄 치고요. 라시 미라 라시 미라 라시 미라 라시 미라. 역시 P M, B, I, P, M, B, I 오른손 패턴 계속 유사하게 계속 치시면 됩니다. 리듬 딴 따다 따다다 유지하시고요. 뒷부분은 이, 삼 번 유지하고 사 번으로 레까지 잡네요. 좀 어렵나요? 잡아보세요. 손목을 바깥으로 빼서 잡으시면 되겠죠. 다음 라레 미라 라레 미라 이렇게 되죠. 세 번째 마디를 이어보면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마디로 넘어갑니다. 이번엔 이, 삼 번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사 번 놓고 일 번 도를 잡습니다. 라도 미라 라도 미라. 뒤에는 일 번 놓고 시 개방현 라시 미라 라시 미라. 결국 그렇게 해서 삼, 사 번 마디를 연결해 보면요. 뭔가 두 마디씩 패턴이 있는 것 같죠. 전체, 어, 음은 자, 이 음을 아르페지오 패턴 쓰리 핑거를 가지고 아르페지오 패턴을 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마디 넘어가겠습니다. 도레 이 번 미까지 잡고요. 도레 미솔 도레 미솔 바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놓고 도도 미솔 도도 미솔. 다음은 일 번 놓고 시 도시 미솔 도시 미솔. 사 번 다시 잡고 도레 미솔 도레 미솔. 역시 두 마디가 한 세트인 것 같죠? 레, 도, 시, 레 이런 형태입니다. 두 마디 이어보겠습니다. 오 번, 육 번.
자, 칠 번으로 넘어옵니다. 다시 이, 삼 번 미라 잡고 도를 잡는데 그냥 이렇게 할 건데 살짝 앞에 시 꾸밈음을 넣었습니다. 아흥, 아흥, 어흥, 어흥 하는 느낌을 갖도록 짧게 슬러를, 상행 슬러를 짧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슬러를 한다면 따항 할 것을 땅, 땅 짧게 하시면 꾸밈음이 됩니다. 이렇게요. 땅, 땅, 어흥. 이렇게 해서 시도, 라도가 되죠. 결국 라도, 미라, 라도, 미라. 일 번 놓고 시, 라시, 미라, 라시, 미라. 사 번 레 잡고 라레, 미라, 라레, 미라. 일 번 도 잡고 라도, 미라, 라도, 시시. 이렇게 되는데요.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칠, 팔 번. 자, 이렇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여기까지가 전주입니다. 전주. 어, 전체 부분 부분 음, 보시면 두 마디씩 세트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 마디 가보겠습니다. 아홉 번째네요. 아홉 번째 마디. 자, 여기서부터 노래가 들어가는데요. 도도 잡으시고 도미솔, 도미솔도입니다. 도미솔도, 도미도 잡으시고, 이건 앞에서 했었던 패턴이죠. 단다다 따다다 도도미솔 도, 도도미솔 도도미솔. 자, 이번에 처음 나왔죠. 이, 사 번으로 시레, 싫다고 하는 거죠. 시레, 시레, 레솔, 시레, 레솔, 시레, 레솔, 시레, 레솔. 그래서 아홉 번째 마디 연결 하고 열 번째로 넘어갑니다. 라미 이, 삼 번 미라 잡으시고요. 라미, 미라, 라도, 미라. 여기서 좀 패턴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라미 정도를 피에이로 처리해도 괜찮겠죠. 피에이, 피아이, 피엠, 피아이 이렇게요. 그 뒤가 분지 그대로 유지하고 라, 미, 라, 라, 도, 미, 라 한 번 더 반복하는 느낌이겠네요.
열한 번째, 여기가 제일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삼, 사 번으로 삼, 사 번 온지 솔솔이 조금 어렵죠. 솔솔 시 솔솔 솔솔 레 솔 솔 솔입니다. 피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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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피엠으로 하셔도 되고 엠아이 교호 하셔도 되고요. 번갈아 가면서 치면 좋겠죠. 근데 그거 안 되면 그냥 피엠으로 하셔도 됩니다. 손이 힘드니까 넘어가겠습니다. 힘든 자세죠. 그래서 계이름 한 번 더 솔솔 솔솔 레 솔 솔 솔 하고 삼 번 놓고요. 사 번 유지하고 레 솔 라 파 샥 사 번을 놓고 파를 잡아야 됩니다. 레 솔 라 파 미 레 이렇게 됩니다. 딴 딴 하고 사 번 유지하고 이, 삼 번 추가로 잡습니다. 미, 라, 라, 레, 미, 미, 라, 라, 도, 미, 라. 여기 사 번과 일 번이 십육, 십육 분음표 사이에서 째까닥 움직여야 되겠어요. 다시 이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라, 레, 미, 라, 미, 라, 도, 미, 라. 삼, 따다, 라, 미, 라, 라, 도, 시, 레 이렇게 되죠. 십일 번, 십이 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십삼 번 유사합니다. 여기 아홉 번째부터 했던 거랑 십삼 번 마디 도도 미솔 도도 미솔 시레 레솔 시레 레솔 라미 미라 라도 미라 라 미라 라도 미라 하고 삼, 사 번 솔솔 솔솔 레솔 솔솔 레솔 라파 미 레 여기까지 거의 같죠? 십육 번 라라 라레 미 미라 라레 미 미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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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라, 미라, 라, 도, 미라. 여기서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 라, 레, 미라. 십육 번 마디하고 위에 십이 번 마디만 다르고요. 세 마디 구, 십, 십일이 반복됩니다. 구, 십, 십일이랑 십삼, 십사, 십오가 중복인 거죠. 똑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마디만 약간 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 십육 번부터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라, 미, 라, 라, 도, 미, 라 이렇게 끝나고 십칠로 넘어갑니다. 처음 나오는 운지인데요. 파샵 레, 파샵 레입니다. 파는 여기고 이 번으로 파샵, 파샵 레, 렐레, 파레, 레, 레. 이 상태에서 삼 번 솔 잡고 솔레, 레, 레, 도, 시. 여기도 조금 손이 움직임이 힘들죠. 여기서 제 가닥 넘어가야 됩니다. 삼 번 유지한 상태에서 시레, 레, 레, 도, 시 이렇게 삼 번 유지해 주세요. 너무 힘들면 슬쩍 놔도 됩니다. <laughs> 음이 끊기겠지만 안 되는 것보단 낫겠죠. 다음 십팔 라라 이 번으로 라를 잡고요. 라라 일 번 미, 라라 미라 라라 미라. 요 삼 번 운지 때문에 일, 이 번으로 잡았습니다. 삼 번 솔, 미라, 솔, 라, 미라 이렇게 해서 십칠, 십팔 연결해 보겠습니다. 십칠, 십구에서 한 번 더 반복하죠. 자, 여기서 도돌이를 만났는데요. 일 절 한번 해볼게요. 일 절 부분 이십 번 마디죠. 삼 번 라입니다. 삼 번 라, 이 번 미 잡고요. 라라 미라 랄라 미라 하고 라도 시레 할 건데 역시 여기서도 꾸밈음 시가 하나를 붙습니다. 라도 할 때 아흥 아흥 어려우시면 그냥 라도 하면 됩니다. 라도 시레 되시는 분은 아흥 슬러를 짧게, 시도 슬러를 짧게 하고 도돌이표 만나가지고 아홉 번째 마디로 가서 다시 한번 반복하면 되겠죠. 우리는 반복했다고 치고 십구 번 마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절로 넘어갈 때 이십 번 점프하고 이십일 번으로 가겠죠. 삼 번 라, 이 번 미, 라라 미라 랄라 미라 라 미라 랄라 미라. 약간 반복한 느낌이죠. 땀 하고 원래는 여기서 간주가 있을 겁니다. 딴 따라라라라 두루루루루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빼버렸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제가 몇 년간 벼르다가도 안 되더라고요. 쉽게 쉽게 사시죠. 이렇게 해서 이 절 끝나고 어, 이십이 번 마디로 넘어왔습니다. 이십이 번 마디 거의 엔딩 부분이 되겠습니다. 반복되는 구조인데요. 일 번 도, 이 번 미, 삼 번 라, A 마이너 코드네요. 라도 미라 랄, 라도 미라. 일 번 놓고 라시 미라 라시 미라, 사 번 잡고 라레 미라 라레 미라, 일 번 잡고 라도 미라 라도 미라, 다시 놓고 라시 미라 라시 미라, 사 번 잡고 라레 미라 라레 미라. 그래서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마디가 음은 이렇죠. 자, 요, 이 음을, 이 화음을 아르페지오 fingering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얘를 한번 반복하시면 되겠고요. 도돌이에 따 치고 이십오 번 마디로 엔딩 들어갑니다. 운지는 그대로 있습니다. 라도 미라 라도 미라 역시 놓고 라시 미라 라시 미라, 사 번 잡고 라레 미라 라레 미라, 일 번 잡고 라도 라, 라, 도, 미, 라 한 상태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오 번 줄부터 주르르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되시는 분은 엄지로 오, 사 번 치고 I, M, A 하시면 되겠죠. 간단하게 엄지, 엄지로 오 번 줄부터 주르륵 긁으셔도 좋겠습니다. 어, 이거 가장 어려운 운지가 한, 음, 중반부에 나오는 십오 번 마디 있는 이런 부분인데요. 그렇게 엄청 어렵지 않으니까요. 오른손 fingering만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어, 충분히 멋지게 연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강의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고요. 잘 안 되시면 댓글이나 저희 밴드에 오셔가지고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